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2014년 5월 25일 시행한 기출문제 공기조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 겨울철 침입배기 틈새바람에 의한 잠열부하 킬로칼로리 per hour는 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잠열부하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요 내용은 262페이지에 보시면은 참고할 만한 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잠열 구하는 공식 QL은 Q 곱하기 1.2 곱하기 597.5 곱하기 델타 X라고 해서 여기서는 X0 마이너스 XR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 Q라는 거는 풍량이고요. 단위로는 미터 3승 per hour가 되죠. 그리고 1.2라는 거는 공기의 비중량, 그래서 킬로그램 per 미터의 3승이 됩니다. 그 다음 597.5는 0도씨 포화수의 증발 잠열이죠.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증발 잠열이니까. 그럼 델타 X는 뭐예요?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의 다시 절대 습도의 차가 됩니다. 자, 그럼 단위 환산해 보면 뭐 어차피 같은 거니까 얘들은 날아갈 거고, 그 다음 킬로그램 킬로그램 날아가죠. 그럼 미터 3승 미터 3승 날아가니까 남는 거는 킬로칼로리 per hour라는 잠열량 킬로칼로리 per hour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 1.2 곱하기 597.5 해보면은 값이 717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요 공식 다시 쓰면, 자, QL은 Q 곱하기 717 곱하기 X0 마이너스 XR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그러므로 1번의 답은 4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제. 다음 부하 중 냉각 코일의 용량을 산정하는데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네요. 자, 냉각 코일의 용량입니다. 간단하게 공기조화기를 이렇게 그려봤을 때 냉각 코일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쿨링 코일이 될 거예요. 자, 그럼 공조기니까 송풍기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실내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조화된 공기를 실내로 취출시켜요. 요게 supply air. 그 다음 쓰고 난 공기를 되돌리죠. 요런 거를 return air. 뭐 물론 배기하기도 합니다. EA라고 하죠. 그리고 외기를 도입하기도 해요. 아웃 에어. 자, 그런데 이 냉각 코일이라는 거는 결국은 냉동기와 연결되어 있는 코일이죠. 이렇게 냉동기에서 배관을 연결시켜 놓은 코일입니다. 냉동된 코일이죠. 자, 그러면 냉각 코일 용량 산정 시에 포함되지 않는 거였습니다. 간단해요. 냉각 코일. 자, 요 냉각 코일이 해야 될 일을 생각하면 돼요. 냉각 코일 하는 일 뭐예요? 아웃 에어 빨아들여 가지고 차갑게 만들어서 실내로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물론 리턴된 공기를 다시 냉각하기도 하는 거죠. 즉, 요 계통입니다. 요 계통에 존재하지 않는 부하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봅시다. 1번 실내 취득 열량. 자, 실내에서 취득하는 열량 가장 중요하죠. 냉각 코일의 주 부하가 됩니다. 맞는 거고요. 그 다음 2번에 도입 외기. 그쵸? 요 계통이 존재하잖아요. 외기. 여름철에 외기 같은 경우는 뜨겁기 때문에 그 녀석도 냉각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 다음 3번에 송풍기 축동력에 의한 열부하. 자, 이 계통에 송풍기 존재합니다. 즉 송풍기의 열량조차 냉각 코일의 부하에 속하는 거예요. 자, 근데 4번에 보시면 펌프 및 배관으로부터의 부하가 돼 있는데 펌프나 배관이 설치된 곳은 요 냉동기죠. 냉동기. 펌프가 이런 식으로 설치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전부 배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펌프 및 배관 부하는 결국 냉동기 부하입니다. 자, 그러므로 냉각 코일의 부하가 아닌 것은 4번이 되겠죠. 펌프 및 배관 부하는 냉동기 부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문제 3번. 온수 난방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1번 증기 난방보다 상하 온도차가 적고 쾌감도가 크다. 맞습니다. 증기 난방보다 온도가 낮으니까. 그 다음 2번에 온도 조절이 용이하고 취급이 간단하다. 그렇죠. 증기 난방보다 저온이에요. 그 다음 3번에 보시면 예열 시간이 짧다 돼 있는데 온수 난방은 증기 난방에 비해서 예열 시간이 긴 편이에요. 그리고 또 서서히 식죠. 그래서 온수 난방 하면은 서서히 가야 되고 서서히 식는다. 이렇게 개념을 잡으시면 돼요. 그러므로 3번에 옳지 않은 것은 3번이 되겠네요. 그럼 4번은 보일러 정지 후에도 여열에 의한 실내 난방이 어느 정도 지속된다. 그래서 증기보다는 비열이 크고 열용량이 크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3번의 답은 3번. 자, 그 다음 4번 문제. 급수온도 10도씨이고 증기압력이 14kg/제곱센치, 온도가 240도씨인 과열증기 비엔탈피가 693.8kcal/kg을 1시간에 10,000kg을 발생시키는 증기 보일러가 있다. 이 보일러의 상당 증발량은 얼마인가? 단 급수의 비엔탈피는 10kcal/kg이다 라고 돼 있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는 상당 증발량을 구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GE는 539분의 GH2- H- 이렇게 구하시면 되죠. 이때 GE가 상당 증발량, 그리고 요 녀석이 G가 급수량 또는 증기 발생량, 그리고 H2-라는 게 증기 엔탈피, H-라는 녀석이 급수 엔탈피. 그러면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GE는 539분의 지금 증기 발생량이 1시간에 10,000kg을 발생시킨답니다. 그러면은 만 곱하기 증기 엔탈피가 693.8이네요. 693.8 빼기 급수 엔탈피가 10kcal/kg으로 주어졌네요. 만약에 급수 엔탈피 없고 급수 온도만 주면은 결국 급수 온도가 급수 엔탈피니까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대로 구해보시면 값은 12686.45kg per hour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근사치를 찾자면 답은 3번이 됩니다. 그리고 근사치 말고 정확하게 답을 뽑으려면 요 539 대신에 538.8로 계산하시면은 정확하게 나오긴 할 거예요. 근데 보통 우리가 539로 외워버리기 때문에 근사치 찾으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4번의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5번 문제. 다음은 단일 덕트 방식에 대한 것이다. 틀린 것은 단일 덕트, 그 덕트가 하나밖에 없다 이 말이죠. 1번에 단일 덕트 정풍량 방식은 개별 제어에 적합하다 돼 있는데, 단일 덕트, 덕트가 한 개고 정풍량이다 라는 말은 뭐예요? 풍량이 일정하다 이 말이잖아. 그 말은 개별 제어는 어때요? 어렵다 이렇게 보셔야지, 풍량이 변하지 않는데 개별 제어를 어떻게 해요? 자, 그러므로 5번에 틀린 것은 1번, 나머지는 맞으니까 한 번씩 더 읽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6번에 다음 난방에 이용되는 주형 방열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했습니다. 자, 주형 방열기의 종류 2주형, 3주형, 3세주형, 그 다음에 5세주형. 자, 그럼 6번 문제에서 주형 방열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2번에 2세주형이라는 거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6번에 틀린 것은 2번. 자, 그 다음 7번 문제. 가습기의 종류에서 증기 취출식에 대한 특징이 아닌 것은 이라고 했네요. 자, 가습 방식 몇 가지 적어보면은 수분무식이 있고, 그 다음에 온수 분무식, 뭐 온수 가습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증기 가습이죠. 자, 이 중에서 효율이 가장 좋은 거는 증기 가습이에요. 얘가 효율 왔다야. 왜 좋으냐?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 가습 방식이라는 거는 결국 겨울철 난방할 때 쓰이는 방식이에요. 왜? 난방을 하게 되면 습도가 확 떨어지기 때문에 공기 좋아할 때 이 습도를 보정해주기 위해서 가습을 하게 됩니다. 뭐 수분무식이 되든 온수분무식이 되든 아니면 증기 가습 방식이 되든. 그래서 이 수분무식이라는 거 그냥 차가운 물을 그대로 뿌려주는 거고요. 온수 가습은 물을 데워서, 그 다음에 증기가습이라는 거는 완전히 끓여가지고 분무시키는 방식이죠. 자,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겨울철 난방한 뜨거운 공기에다가 차가운 물을 뿌려버리면, 수분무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오히려 그 공기가 식어가지고 난방 효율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온수 분무식은 얘보다는 좀 덜할 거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증기가습. 왜? 난방 효율을 떨어뜨리지 않고 오히려 보정시켜 줄 수도 있으니까. 뜨거운 증기가 분무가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증기가습이 가장 효율이 높은 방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 생각하고 다시 보면은 증기 취출식에 대한 특징이 아닌 거 됐죠. 1번, 공기를 오염시키지 않는다. 그렇죠. 요 증기 같은 경우는 펄펄 끓여버리기 때문에 물 안에 있는 미생물이라든가 세균들이 죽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공기를 오염시키지 않는다. 맞습니다. 그 다음 2번에 응답성이 나빠 정밀한 습도 제어가 불가능하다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효율이 가장 좋다라고 했죠. 그러므로 응답성이 빠르고 정밀한 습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7번에 틀린 것은 2번이 되겠네요. 나머지 맞으니까 한 번씩 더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 8번 문제. 지하철에 적용할 기계식 환기 방식의 기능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요거는 3번에 보시면 터널 내의 잔류열을 배출하고 신선 외기를 도입하여 토양의 발열 효과를 상승시킨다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틀렸는 거는 발열이에요. 발열 효과. 자, 이게 왜 틀렸느냐? 지하철에 기계 환기 방식을 도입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지하철이 지하에 돌아다니면서 그 기계열이 엄청나단 말이에요. 그 기계열을 빼주는 게 이 기계 환기 방식인데, 3번에 보시면 터널 내 잔류열을 배출하고 신선 외기를 도입하여 토양의 발열 효과를 상승시킨다. 이 말은 뭐예요? 발열이라는 거는 열을 발생시키는 거잖아. 그래서 이 단어가 틀린 거지. 맞게 고치려면은 흡열로 고쳐줘야 됩니다. 즉 흡열 효과를 증가시키기 위해 사용한다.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8번에 틀린 것은 3번. 자, 그 다음 9번 문제. 직접 난방 부하 계산에서 고려하지 않는 부분은 어느 것인가 라고 했네요. 자, 직접 난방이라는 거는 이렇게 실이 있으면 보일러를 딱 설치합니다. 보일러를 설치해서 실내 방열기를 딱 설치해요. 그리고 요 배관을 실내 방열기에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얘가 직접 난방. 그럼 간접 난방은 뭡니까? 자, 실이 있어요. 실이 있어. 그러면은 보일러를 설치하기는 해. 보일러를 설치하기는 하는데 공조기도 하나 딱 설치하는 거야. 공조기 설치해서 이렇게 배관을 연결합니다. 그럼 얘는 히팅 코일이 되죠. 그리고 송풍기로 딱 해가지고 실내로 취출을 딱 시켜요.
그래서 뭐 이제 안쪽에 난방 기구를 설치할 수도 있고 안 해도 되고, 하지만 중요한 요점은 뭐냐면 얘가 왜 간접식이냐? 요게 꼭 공조기가 아니어도 돼요. 열교환기여도 됩니다. 즉 보일러에서 발생된 온수 또는 증기가 직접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간접적으로 한번 걸러서 이렇게 공기 조화돼서 들어가는 거예요. 얘는 어때? 온수 또는 증기가 바로 실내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난방과 간접 난방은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난방 부하 계산에서 고려하지 않는 부분. 자, 읽어볼게요. 1번 외기 도입에 의한 열 손실. 얘가 되겠네요. 얘가 답이지. 생각해보세요. 직접 난방은 덕트 있다 없다? 없어. 그럼 외기 도입할 수 있다 없다? 없어. 자, 간접 난방은 어때요? 외기 도입되죠. 그러므로 외기 부하는 필요가 없죠. 직접 난방에서는. 그래서 9번에 틀린 것은 1번 외기 도입에 의한 열 손실. 자, 다음 10번 문제. 밀봉된 용기와 위크, 구조체 및 증가 공간에 의하여 구성되며 길이 방향으로 증발부, 응축부, 단열부로 구분되는데 한쪽을 가열하면 작동유체는 증발하면서 잠열을 흡수하고 증발된 증기는 저온으로 이동하여 응축되면서 열교환하는 기기의 명칭은 해서 10번의 답은 3번입니다. 히트파이프. 자, 그 다음 11번 문제. 중앙집중식 공조 방식과 비교하여 덕트 병용 패키지 공조 방식의 특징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중앙집중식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 기계실에다가 기계를 모아놓고 나머지 실에다가 공기를 넣어주는 방식이죠. 거기에 비해서 덕트 병용 패키지라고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패키지 방식은 여기에 비해서 좀 소형일 거고요. 그렇다면 여기에 대한 특징이 아닌 거 했으니까 1번 기계실 공간이 적다. 그렇죠. 패키지 방식이 기계실 면적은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2번에 고장이 적고 수명이 길다 돼 있는데 아무래도 관리 측면에서는 중앙집중식이 좋죠. 그러므로 패키지 공조 방식은 고장이 많고 수명이 짧다, 이렇게 봐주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11번에 틀린 것은 2번. 그리고 나머지는 뭐 설비비가 저렴하다, 패키지 방식이니까. 그 다음에 운전의 전문 기술자가 필요 없다, 이것도 패키지 방식이니까. 자, 그래서 11번의 답은 2번. 자, 그 다음 12번. 송풍기의 특성에 풍량이 증가하면 정압은 어떻게 되는가 라고 했네요. 자, 송풍기에서 풍량이 증가한다. 송풍기 풍량 증가 시 요거를 동압 증가라고 합니다. 동압 증가. 그리고 동압이라는 건 말 그대로 변하는 압력을 얘기하는 거고, 풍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당연히 이 압력의 변화는 커지겠죠. 자, 그리고 풍량이 늘어났다라는 거는 송풍기가 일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축 동력도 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정압과 전압은 감소하게 돼요. 자, 요거는 좀 알아두세요. 송풍기 풍량이 증가하면 동압과 축동력은 상승하게 되고요. 정압과 전압은 감소하게 된다. 자, 그러므로 12번에 정압은 어떻게 되는가? 답은 2번 감소한다. 이렇게 보셔야 되죠. 자, 그다음 13번 문제. 덕트 설계 방법 중 공기 분배 계통의 에어 밸런싱을 유지하는 데 가장 적합한 것은 했네요. 자, 에어 밸런싱이라고 하면은 정압 재취득법. 자, 그러므로 13번의 답은 4번. 자, 그럼 14번 문제. 겨울철 중간기에 건물 내의 난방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 생길 때 발열을 효과적으로 회수해서 난방용으로 이용하는 방법을 열 회수 방식이라고 한다. 다음 중 열 회수 방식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1, 2, 3번은 맞고요. 4번에 보시면 축열조 방식이라고 돼 있는데, 자, 축열조 방식. 이 축열이라는 게 뭐예요? 축열이라는 거는 열을 축적하는 방식이잖아. 그래서 얘는 열 회수가 아니에요. 열 회수가 아니고 뭐예요? 열 축적 방식. 이렇게 보셔야 되죠. 열 축적 방식이 됩니다. 자, 그러므로 열 회수 방식이 아닌 것은 4번 축열조 방식이 되겠죠. 자, 그 다음 15번. 다음 중 공기조화기 부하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네요. 자, 공기조화기. 우리가 앞에서 풀었던 문제랑 거의 흡사합니다. 공기조화기를 딱 그렸을 때 얘가 쿨링 코일이다 라고 하고, 그리고 송풍기 설치되고요. 실내가 존재하고, 그리고 이렇게 취출되죠. Supply air. 그 다음에 리턴 되고요. Return air. 그 다음에 아웃 에어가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냉동기 R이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배관이 연결이 될 테고요. 자, 그러면 공기조화기의 부하라는 거는 아까랑 똑같아요. 요 계통이야, 요 계통. 요 계통에 존재하는 게 공기조화기의 부하에 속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답은 1번이죠. 실내부하, 실내부하 당연한 소리고, 그 다음 외기부하, 아웃 에어, 그 다음 덕트 통과 열부하, 이 전부 덕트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송풍기의 부하 역시 공기조화기의 부하에 속한다. 그러므로 맞는 것은 1번이고 나머지는 왜 틀렸느냐? 2번에 보시면 실내부하, 외기부하, 덕트 통과 열부하는 맞는데 배관 통과 열부하라는 거는 뭐였어요? 배관은 요 냉동기 부하였죠. 그래서 틀렸고, 3번에 실내부하, 외기부하, 송풍기 부하 맞는데 펌프 부하, 펌프 부하 뭐예요? 펌프 부하 역시 냉동기 부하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틀렸고, 4번에 실내 부하, 외기 부하, 제열 부하 맞는데 뭐 여기 제열기 설치할 수도 있으니까 제열 부하까지는 맞는데 냉동기 부하는 아니었죠. 그래서 4번도 틀렸습니다. 그러므로 15번에 맞는 것은 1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16번 에어필터 입구의 분진 농도가 0.35, 그다음 출구의 분진 농도가 0.14일 때 에어필터의 여과 효율은 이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은 필터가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얘가 여과기입니다. 여과기. 그러면은 아웃 에어가 이렇게 들어와요. 공기조화기에서 외기가 들어오는 거죠. 이때 외기의 먼지 농도가 0.35였대요. 그리고 여과기를 딱 통과하고 난 후에 재보니까 이때 공기의 먼지 농도가 0.14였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에어필터에서 얼마만큼의 먼지를 걸러냈느냐 구해보면 되지. 0.35 빼기 0.14 하게 되면은 0.21이 되는 거죠. 즉 얘가 먼지를 0.21만큼 걸러내는 거예요. 그럼 여과효율 구해라. 그러면 전체 0.35 분의 0.35 분의 야 하면 되지. 걸러낸 양 0.21. 자, 이렇게 해서 구해보시게 되면은 0.6이 나올 거예요. 거기다 곱하기 100 하게 되면은 아, 결국 60%가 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 저는 그래도 어려운데요. 그럼 공식 하나 적어 드릴게요. 자, C1분의 C1-C2가 결국은 여과 효율 이타가 됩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입구분의 입구 마이너스 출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대로 한번 구해보면은 입구가 0.35 분의 0.35 빼기 0.14, 결국 야가 야잖아요. 그래서 구해보게 되면은 0.6이 나오고 퍼센트로 바꾸자. 100 곱하면은 60%가 되겠죠. 자, 그래서 16번의 답은 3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17번 문제. 흡수식 냉동기에서 흡수기의 설치 위치는 어디인가? 자, 흡수식 냉동기 구성도 그려보면은 자, 총 4가지죠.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자, 이때 얘가 발생기, 그 다음에 응축기, 증발기, 흡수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 순환계통이 어떻게 돼요? 발생기에서 출발해서 응축기 갔다가 다시 증발기 갔다가 흡수기 갔다가 이렇게 발생기로 돌아오게 되죠. 자, 순환 흐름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흡수기의 설치 위치는 어디인가? 증발기와 발생기 사이에 흡수기가 있는 거죠. 자, 그러므로 17번의 답은 4번. 자, 다음 18번 문제. 습공기의 성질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단열 가습하면 절대 습도와 습구 온도가 높아진다라고 돼 있는데, 단열 가습하게 되면 열량의 변화 없어요. 열의 출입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열량의 변화가 없다.
다시 쓰면 엔탈피가 일정하다, 이렇게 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습도는 가습했기 때문에 상승하죠. 근데 습구 온도는 일정합니다. 엔탈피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열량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습구 온도는 일정해요. 자, 그러므로 18번에 틀린 것은 1번. 나머지 맞으니까 한 번씩 더 읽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19번. 난방부하 계산 시 온도 측정 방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했죠. 요거는 2번에 보시면 실내 온도 해가지고 바닥 위 1m의 높이에서 외벽으로부터 1m 이내 지점의 온도라고 돼 있는데, 실내 온도라는 거는 바닥이 1.5m예요. 1.5m. 1.5m의 높이에서 외벽으로부터의 1m 이내 지점의 온도. 이렇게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므로 19번에 틀린 것은 2번. 자, 그 다음 20번 문제. 시간당 5000m 삼승의 공기가 지름 70cm의 원형 덕트 내를 흐를 때 풍속은 약 얼마인가 라고 돼 있네요. 자, 요거 공식이 유체역학에서 주로 많이 쓰는데 Q는 AV라는 공식이 있어요. 여기서 Q가 풍량이 될 수도 있고 뭐 문제에 따라서는 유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풍량 미터 삼승 per sec가 되고, 그 다음 A는 면적이죠. 면적이니까 미터의 자승. 그 다음 V는 속도. 속도는 미터 per sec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곱해버리니까 미터가 3개. 그러므로 미터 삼승 per sec라는 풍량이 나오게 돼요. 자, 여기에서 풍속을 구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요 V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럼 주어진 조건대로 넣어보면 시간당 5000m 삼승의 공기라고 했으니까 풍량이 5000 미터 삼승 per 시간당이라고 했으니까 아워가 됩니다. 자, 단위가. 자, 여기에서 면적을 넣어야 되는데 면적은 없고요. 지금 지름만 70cm라고 줬습니다. 근데 밑에 보시면 원형 덕트라고 했죠. 그럼 원의 면적 구하는 공식 4분의 파이 D에 자승하면은 원의 면적 미터의 자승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지름을 줬으니까 지름 70cm를 미터로 바꿔야 됩니다. 그럼 70cm가 미터로 바뀌면 0.7m가 되죠. 그러므로 4분의 파이 0.7의 자승으로 구해주세요. 그 다음 곱하기 V, 얘가 단위가 미터 per sec가 되죠. 자, 근데 요대로 해서 V를 구하면 참 좋겠는데 중요한 건 뭐야? 이 미터 per sec를 구해야 돼요. 근데 풍량이 아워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요 한 시간을 시간으로 바꿔줘야지. 바꾸려면 어떻게 합니까? 나누기 3600 해주면은 얘가 sec로 바뀌는 거죠.
자, 그래서 요 V를 구합니다. 그대로 갖고 올게요. V는 요게 내려가죠. 단위는 빼버릴게요. 헷갈리니까. 4분의 파이 곱하기 0.7의 자승 분의 5000, 5000. 여기 나누기 3600 있죠? 바로 그냥 바로 밑에 3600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이대로 구해 보시게 되면은 답은 3.6m per sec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므로 20번의 답은 3번 3.6m per sec가 되겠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본 강의가 도움되셨다면 유튜브 에듀강닷컴 검색 후에 구독과 함께 영상 하단에 보시면 따봉 버튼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